중간에 휴게소를 들러서 소떡소떡을 먹고 약 3시간 만에 군산에 도착했습니다. 정확히는 군산 선유도라고 군산에 있는 한 조그마한 섬이에요. 외딴 섬은 아니고 되게 유명한 관광지더라고요. 사람도 많았고요. 이날이 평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참고로 5월에 갔습니다. 도착하고 나서 경치를 구경했어요. 가관이다 못해 장관이었습니다. 거제도 때도 되게 놀랬는데 군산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저 생각엔. 근데 거제도도 되게 예뻤고요. 군산은 뭔가 산이랑 바다가 조화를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되게 이뻤던 것 같아요. 이렇게 노을을 보면서 바다를 구경했습니다. 노을이 너무 예뻤던 것 같아요. 진짜. 원래 군산이 노을로 유명하다 그러더라고요. 유명 맛집 얼음물회집에 들어가서 얼음물회를 시켰습니다. 촌녀라서 깜짝 놀랐어요. 물회에 국물 하나도 없고 얼음만 빙수 마냥 한가득 담아놔가지고 그래서 직원한테 왜 육수 없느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육수를 얼린 얼음물회더라고요. 저는 육수 찾으려고 다 섞어버린 상태라서 <laughs> 국물 찾느라 비벼버렸습니다. 딱 비주얼은 진짜 예뻤는데 제가 비벼버려가지고 못 찍었네요. 그게 참 아쉽습니다. 가격도 너무 비싸가지고 한번 먹고 안 먹었어요. 사실상 맛은 그냥 그랬고 그냥 제가 원래 집에서 이제 배달시켜 먹던 그 맛이랑 비슷비슷했어요. 그래도 여행 와가지고 유명 맛집을 들러보는 게 여행 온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저는 딱히 남자친구 만들 생각도 없고 그렇다고 여행을 막 좋아하는 성격은 아닌데 이렇게 여행 와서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바다도 좋아하고 예쁜 숙소 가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렇다고 딱히 맛집을 가는 걸 좋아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또 이렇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는 게 싫어가지고 이렇게 밤에 몰래 혼자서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영상 찍고. 요즘 유일한 낙이 영상 찍으면서 노는 것 같아요. 근데 노는 것도 아니고 그냥 영상 찍는 게 되게 재밌어졌다 그래야 되나? 되게 예쁜 장관도 찍고 싶고 저의 모습 하나하나를 찍고 싶고 해가지고 그것도 사진보다는 영상이 더 실체화스럽고 더 뭔가 현실적이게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즐거운 휴가를 보냈습니다. 일하러 간 거 아니냐고 생각을 하실 텐데 저는 진짜 제 모습 하나하나를 영상으로 담는 게 즐거워가지고 너무 좋은 휴가가 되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산책을 나왔습니다. 체크아웃 하기 전에 서둘러서 주변을 구경했습니다.
물 진짜 많다.
속에 미리 옷을 입고 나오기는 했는데 다 젖어버려가지고 옷을 벗고 또 들어갔지만 시간이 조금 남아가지고 옷을 갈아입고 다시 나왔어요. 이 옷은 말리고 새로운 옷을 다시 입었습니다. 파라솔 뼈대가 쇠파이프로 되어 있었는데 제가 일어서다가 머리를 크게 부딪혔어요. 운동선수 아니랄까봐 무척 세게 일어나가지고 기절할 뻔했어요. 목도 꺾이고 머리 혹은 만화 캐릭터 마냥 크게 나버렸어요. 영상에 찍혔는데 쪽팔려가지고 지웠습니다. 다행히 주변 사람들은 본 사람 없어요. 이 짬뽕도 유명 짬뽕. 선유도에서 유명한 짬뽕입니다. 지금 새벽 2시 반에 레몬 사탕 먹으면서 편집 중입니다.
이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제 오늘 출항에 몇 가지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도 안전, 둘째.
거제도랑 똑같네. <laughs> 빼박이네, 빼박.
바다가 색깔이 이뻐.
수영장 저 문은 손잡이를 아래로 내려서 밀면 열려요.
아래로 내려서 밀면 열린다고요?
여긴 군산에 뭐라 그래야 되지?
군산 아니고 선유도입니다.
선유도의 군산입니다.
아니야.
선유도입니다.
군산이 근처에 있는.
어머니? 이쁘다. 이건 뭐지?
아이씨, 개구리야.
이건 뭐야? 개불 싫어해?
난 싫어해, 너나.
왜 비싼지 알겠어. 약간 고급지게.